막걸리 두 잔도 처먹었는가 걸기걸기 거기도 처먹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에 변명하는 누구가 기요. 높은 데 갈면 다치게 보고 낮은 데 갈면 머리 된다. 겨울 돌아오면 손을 몰아서 이놈 달봉이 바람 씨를 뿌려 덮어두면 대구와 종주가 쌀린다. 가을 보면 추수하야 보고 외라고 싸 아들 딸 삼남매 우리 종이 보여준다. 백슬 콩밥이 맛있구나. 영주 간남장 원주장 아가씨가 많아요. 정신장 해 넘어간다 서산장 바지구나 영들장 복술이 많다 공주장 술 취한다 우리들 정류장 부산 오면 자갈치장 이리저리 가보자 이지장 삐까리 좋구나 옥천장 합창 부르더라 곱창장 울산에는 공장장 진도에는 공장장 인제 가면 언제 오냐 흰대장 원통에서 못 살겠네 원통장 놀부심술 까먹었다 한초장. 잘하거든 박수 좀 쳐요. 지금 당장 박수. 자, 바지 타령 하나 더 해드릴게요. 바지 타령. 올라간다 올바지 내려간다 내려바지 아기바지 엄바지 이바지 소녀바지 신사바지 두둥바지 건달바지 청바지 봄바지 봄바지 여름바지 모시바지 가을바지 봄바지 겨울바지 속바지 할머바지 내바지 양반바지 닭고바지 대신바지 양말바지 남자바지 남모바지 진고바지 거짓말바지 진짜바지 거짓말바지 이런 바지 저런 바지 째진 바지 날라바지. 아우 진짜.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인생살이가 고달프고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다지만 오늘 여기 오시는 여러분들 하시는 사업마다 다 잘 되시고 서로서로 이해하고 모든 일을 다 팽기고 여러분 가정마다 행운 행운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동기가 하나님 저 부처님 저 백도명장 산신령님 저 동해바다 용왕님 서해바다 용왕님 남해바다 용왕님 저분으로 두 손 모아 빌어드리옵나이다. 랑와비타불 관세음보살 지미시바. 아이고 잘했지? 아이고 각설이 타령. 야, 이양하는 거 한마는 각설이 타령도 한번 해주고 디스코 각설이 타령 내가 만든 거 내가 만든 거 한번 불러볼까요? 내가 만든 거? 요즘 각설이들이 보면 지가 무슨 가수도 아니고 신곡 하나씩 다 내갖고 뭐 한다고 돈 주고 사갖고 그러는데 나는요 내가 만든 거 내가 부를게. 그리고 나도 곡 있어. 무슨 곡? 저요 솔직히 저도 곡이 하나 있는데 그 내, 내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네? 내 노래 한번 불러봐 진짜? 근데 내가 얘기하면 사람들이 안 믿어요. 생긴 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무슨 노래냐고. 사실 제가 노래하려고 가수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우연찮은 기회에 제가 작곡가님 한 분을 잘 만나갖고 제가 노래를 하나 받아, 받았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딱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전에 제가 양평, 예, 그 아시죠? 양평. 예, 그쪽에 예, 제가 그 카페에 초청을 받고 공연을 하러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뒤에서 차가 들어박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이 내 차가 이제 화물차다 보니까 많이는 안 다쳤지만 그래도 내려봐야 할 거 아니야. 내려가지고 보니까 뒤에 차가 어휴 펜스 그거 저 막 엄청 비싼 거더라고. 예. 그래서 아유 오늘 돈 좀 벌었다 나는 이 생각했지. 그 문을 딱 열고 여보세요? 딱 하니까 안에 아는 사람이 앉아 있잖아. 그 어떻게? 그 다친 데는 없냐고 묻더라고. 그래서 다친 데는 없다고 했지. 그래서 저 혹시 나보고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혹시 박달봉이 아니냐고 묻더라고. 그래서 맞다고 했죠. 근데 그분이 누구냐면 거기 앉아있는 분이 믿을랑가 몰라. 이거 저기요 저기요 이거 듣고 가세요. 이거 진짜 그 안에 앉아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믿을 거죠? 내가 거짓말 아니니까. 나훈아 선생님이 거기 앉아 계신 거예요. 그래서 나훈아 선생님이 또 집에서 할 일이 없다 보니까 작곡하고 막 이러시다가 이렇게 방송국에서 어, 개인 방송이지만 찍어주시는 분들로 인해서 제 얼굴이 알려진 거예요. 그래서 나훈아 선생님이 먹고 살으라고 저한테 노래를 하나 주셨어요. 사고도 났고 예, 이러니까 이 노래 드릴 테니까 부르라 그래서 제가 받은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각설이 중에 나훈아 선생님 노래 받은 사람 있으면 나오라 그래봐. 서른도 노래도 받은 놈 없어. 예? 세상에 나훈아 선생님 노래 받은 사람은 대한민국에 저 하나밖에 없어요. 각설이 중에서 가수도 아니고. 그 내 노래 한번 불러볼게. 그거 저 서갖고 있지 말고 앉아봐요. 야, 너 막 나중에 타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너는 좀 시키는 대로 해 이 새끼야. 시작하면 오고.
그 저 이 비싼 노래를 부르는데 그 서가지고 뭐 형 비아그라 먹고 왔어? 왜 서서 난리? 앉아. 씨발. 앉아 앉아. 이 내 이 노래 하는데 이거 하는데 내 서갖고 들으면 내, 나도 기분 나쁘지. 나훈아 선생님 노래인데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최고의 작곡가. 솔직히 예? 뭐 남들이 잘 나간다 그래봐야 요즘 나가고 돈 떨어지니까 너 가만히 있어 씨발 다 내가 해줄게 이런 노래 나오고. 어? 아이고 나훈아 선생님은 그래도 분위기 있잖아 막. 응? 자, 우리 나훈아 선생님이 저한테 주신 노래, 예, 이게 원래는 나훈아 선생님 노래입니다. 근데 저한테 예, 요번 유월 십오일입니다. 유월 십오일, 유월 십오일 전국 노래방에 제 이름으로 편곡이 돼서 올라갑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유월 십오일이야. 그때는 이제 씨발 이런 데 오라게도 안 와. 방송국 다니면서 피하라고. 나도 양복 입고 머리 딱 당기고 그래봐야 거기서 거기지만 그래 이제 방송국 다닐 거야 나도. 그때는 이제 아는 체 해봐 그냥 다 죽여버리라니까. 가자! 나훈아는 이렇게 못 부르니까 이거 다 준 거예요. 나훈아 선생님은 이거잖아. 나는 이렇게 하니까 이게 나하고 맞다고. 사 나 없이 못 산다면서 뜨거운 당신이 양산 돌아선 내 민속이 아직은 작은가요? 정말 흔들리는 그대로 하지만 당신만 믿었었는데 붙잡아 소중한 사랑인 줄 알면서 애원하고서 참지만 어떻게 주지 않고 떠나가면 나도 여자였구나. 유월 십오일부터 이제 내 거 되는 거야. 유월 십오일부터 전국 노래방에. 아유 씨발. 며칠부터? 유월 십오일부터 며칠? 숨보다 더 소중한 사랑이라면 행복해 당신이 떠나간 이유조차 모른 채로 해야 하나요? 여자만 한다가도 모른다고 하지만 당신만을 믿었었는데 돌이킬 수 없는 마음 이별인 줄 알면서도 가지마 소리쳤지만 들은 척 하지 않고 떠나가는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박수! 차렷! 경리. 작년에요, 제가 가을에 내장산 옆에 백양사라고 있습니다. 단풍 축제를 갔어요, 제가. 근데 세상에 이런 우연도 또 있을 줄 몰랐잖아. 내가 백양사 다 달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받은 노래가 둥지잖아. 그것도 한번 해봐? 그거 나보고 하라 그러더라고. 좀 싼티 난다고. 씨발 다 안 믿네 이제. 아까는 믿었는데 못 믿어? 이번에는 잠깐만 꺼봐 이 새끼. 하라면 해 좀. 나 사실요 여기 끝나고 가다가 또 박을 거야. <laughs> 이번에 누구하고 박으려고 그러냐면 조용필하고 박으려고. 내 조용필 이리 온다는 소식을 들었거든. 어, 그래서 저 이번에 부산 정거장 그거 달라 그러려고. 아유, 하여튼 거지 새끼들 입만 열면 다 거짓말이야. 웃기려고 하는 거야, 웃기려고. 내가 뭔 나오나가 나 보내 죽었어요. 생각을 해봐. 웃기려고 하는 거지. 맞아, 맞아. 그래야 쫓깃하고 덮고 있고 이렇게 앉아있는 거지. 아이고, 그래도 저 남진이가 준 통지는 진짜야. 씨발 믿어. 그 아까 나오는 건 거짓말이고 얘 진짜야, 진짜. 사람이 말을 하면 말을 못 믿어 그렇게. 여자가 참 의심 많게 생겼네. 눈 쪽 찢어져가지고 아이고. 하여튼 저런 여자들이 남자 엄청 밝히요 보면. 아이고. 예, 벌써 내가 알기로 주위에 한 다섯 명은 있다. 예. 저번 달에 이혼했지. <laughs> 자, 둥지 갑니다. 넌 가만히 있어 씨발. 다 내가 할게. 네. 각설이가 이렇게 재미도 있고 웃겨야 각설이 마당이지. 나와서 노래만 하면 그거 재미가 없어. 맞아 안 맞아? 차라리 요즘 막 송가인이 임영웅이 막 이런 가수들 보지 지랄하고. 너 춤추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게 다 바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떠나지마. 한눈 팔지마. 여기 둔지를 들어 좋다. 지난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만큼 이제 너는 혼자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설레지 마. 우, 사랑이 뭔지 정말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웨이브도 돼, 웨이브. 허리도 돌아가고. 아이고, 이 정도면 됐지. 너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는 내게 다 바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떠나지마. 한눈 팔지마. 여기 둔지를 들어. 지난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이제 너는 혼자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설레지 마. 사랑이 뭔지 정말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관세음보살 저 먹히는 나무 사발도 못하다 온 도로 도로 짐이 씹어버려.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우왕바리 나왕바리 우라갔다 보라갔다 보냐. 노래 들어간다. 샤! 야, 이 너리 노래도 내가 부르니까 분위기가 이씨 나를 쳐다보고 계시네. 중생의 진도 등업고서 가까이 가는 길이 하나 지대 햇빛 내린 돌담 위에 산새가 울네. 갈 길을 잃어버린 나그네 마음 약사여 여러분 깊으신 뜻 팔공사 너는 알겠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고 소원성 채우시고 집에 아프신 분 있으면 완쾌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두 손 모아 부처님 전 하나님 전으로 기도드립니다. 도화사 풍경소리 밤 깊은데 가까이 가는 길 멀기만 한데 죽을 펴고 숨이 하나의 마음이 길소리 내기 없어 가슴 태우에 약사 여러분 높으신 분들 팔공사 너는 알겠지. 나무관세음보살.
아휴, 근데 사람 취향이 막 빠른 거 좋아하고 이렇게 느린 거 좋아. 네네네. 뭐, 하여튼 다른 형님들은 씨발 다 죽어도 형님은 오래오래 사세요. 옥체 보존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고 저녁에 헐때 삑사리 나지 마시고 하여튼 간에 그냥 예, 자손 대대 건강하세요. 아유, 이런 귀한 돈을 주시고. 야, 예. 그 형님도 마찬가지. 아까 이거 줬잖아. 형님 너는 오래오래 살아. 옆에 사람들 일찍 죽어도. 예. 자, 안동역 하라고요? 그래, 안동역 할 때 그러면 드럼을 한번 쳐주신다 그랬잖아. 씨발, 이거 단단한가 보다 얘도. 예. 아, 잘생겼어. 걷는 거 봐봐. 키도 크고 풍채도 좋고. 아우, 이야, 저 앉으니까 자리도 툭 튀어나오고 크네. 예. 자, 그러면 안동역을 하라고 하니까, 야, 손님들한테 그렇게 부담 주지 마라. 엿 팔지 마라, 이 새끼야. 내가 엿 팔으라 그러면 팔고 사기 싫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강매하는 거 아니야. 하여튼 저 새끼 때문에 뭐가 되는 게 없어. 공연을 열심히 하면 나중에 다 이렇게 팁도 주고 팔아주는 거야, 이 새끼야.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냥 갈 것 같아? 여신에도 하나 팔아주고 가지, 이 새끼야. 그렇게 막 갖다 디미니까 이 새끼 안 사는 거야. 씨발마. 들어가! 씨발마. 아이. 누가 달래? 그거 팔아야지, 이 새끼야. 왜 들어가고 지랄이야, 이 새끼야. 달래면 줘야지, 달래면. 저, 그런 거 이 새끼야. 나는 괜히 이렇게 하는 소리고, 이 새끼야. 너는 못 들은 척하고 끝까지 팔아야지, 씨발마. 어? 진짜 저 하여튼 손발이 안 맞으니까 이게 참 각색이도 해먹기 힘드네, 지랄하고. 내가 팔지 말라고 하는 건 손님들한테 부담 줄까봐 하는 얘기고, 너는 이 새끼야 못 들은 척하고 그냥 팔어, 이 새끼야. 존만 새끼야. 아, 나 저 새끼 뒤졌으면 좋겠다. 우리 집에 제대로 된 게 하나가 없어요. 여자라고 하나 있는 게 몸뚱아리가 또 저지랄이지, 씨발. 아이고, 한 번 자빠졌는데 어저께 무거워갖고 인내키를 못해갖고 저 밑에서 지게차 불러갖고 땡겼다니까. 아이고, 저 또 얼마나 큰지 지랄하고. 이따만해, 이따만해 지랄하고. 저 옷으로 눌러놔가지고 저 작아 보이죠? 세상에 이따만 하더라고 보니까. 자, 아, 안동이. 거지가 하는 얘기는요, 그냥 웃기려고 하는 얘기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주세요. 예. 아이고, 또 아시는 분 오셨나 보다. 저도 악수 한번 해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야, 형님도 눈썹 하셨네. 예, 반갑습니다. 형님은 색깔이 그 야매로 했나 보다. 파랗게 나왔네. 저기 형님은 진하게 잘 나왔던데. 어, 여기, 여기 뒤에 있잖아요. 진하게 잘 나왔, 새까만 게. 예. 자, 예. 뮤직 스타트! 예. 저 누나도 저 눈 쌍꺼풀 수술 좀 하고 그래. 눈썹 까고. 눈만 크면 이쁘겠다.
자, 자 이게 저는 마지막으로 우리 다음 천사품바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모실게요. 빨리빨리 해야 돼. 이 사람도 보고 저 사람도 보고. 밤에 우리 봄에 소나 창문이 내리는 하늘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저기 가서 찍어. 새벽부터 오늘이 구름까지 덮는데 아무치 아무치 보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기적소리 기적소리 좋다. 어, 잘 치네. 오, 오, 야, 오. 어디 뭐 칠공팔공에서 일하나 보다. 잘한다 진짜. 어허. 아싸. 그냥 가만히 냅둬. 거침없이 지워할 사랑뿐이다. 천둥이 내리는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새벽부터 오늘이 구름까지 덮는데 들어오세요. 어찌 어찌 대답 없는 사랑 기다리는 내 마음만 너보다 밤이 깊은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안동역에서 차렷! 자, 이제 그만하고 제가요.